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야, 어제 아니 테토 에겐 그 이제 대화하면서 나무위키 찾아봤잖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말이야. 생각보다 철학적으로 분류되어 있어. 되게 자세하게. 장난 아님. 성격 분류하는 인터넷 밈인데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을 줄인 단어이며 성호르몬에 따른 특징을 토대로 성격 유형을 판단한다. 유사 과학에서 기반한 인터넷 밈이므로 과학적 연관성은 전혀 없다. 근데 이걸 이렇게 자세하게 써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기준이 없잖아. 먹이사슬 뭐예요? 테토남 테토녀끼리 만날 수 있고 에겐남 에겐녀끼리도 만나기 가능한데 테토녀가 <laughs> 에겐남을 싫어하네. 근데 난 이해해. 나보다 허벅지가 얇은 남자, 어깨가 좁은 남자, 나 같이 못 다니겠어. 에겐녀는 자신의 감수성과 정서를 잘 이해해주는 에겐남에게 끌리는 경향이 있다. 에겐녀랑 에겐남이 만나면 남자 쪽이 더 에겐이면 어떡해? 뭐 막 올영 세일 막 잘 찾아보고 인스타 막 올리려고 막 음식 못 먹게 하고 막 그러면 어떡해? 에겐남은 자신에게 부족한 추진력과 에너지를 지닌 테토녀에게 매력을 느낀다? 아, 그치. 추진력, 에겐녀 특징. 오빠 나 배고파 뭐 먹을까? 그러면 이제 뭐 먹을까? 나 아무거나 괜찮아. 그럼 돈가스? 돈가스는 너무 헤비한데. 제육? 아, 뭔 제육이야. 나 만나면서. 아, 그럼 파스타? 아, 파스타는 너무 니글거리잖아. 저번에 먹었어. 아, 근데 그거 빼고 다 괜찮아. <laughs> 이게 에겐 아님? 에겐 에겐끼리 만나면 그럼 <laughs> 섬세하고 예민한 감정선이 겹치는 에겐녀와의 관계에서 피로감을 느끼거나 일종의 동족 혐오? 살짝 그런 건가? 옷가게를 같이 갔는데 이제 뭐 유니섹스 남녀 공용 막 이런 브랜드를 가. 같은 옷을 이렇게 보고서 둘이 동시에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입기에는 조금 크지 않겠어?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막 기싸움하는 거야? <laughs> 아, 개 패고 싶다니. 그 진정해. 테토녀는 자신보다 더 강한 양기의 남성적인 매력을 가진 테토남에게 자연스럽게 끌린다. 이게 이제 그건 것 같아. 그 자연의 법칙에 따라 이제 더 강한 수컷에 끌린다 아니야 이거 본능적으로. <laughs> 나보다도 더 강한 <laughs> 생명체를 찾는 거 아님 이거? 테토남은 자신에게 없는 부드러운 여성성과 섬세한 감수성을 지닌 에겐녀에게 호감을 느낀다. 테토녀에게서도 외형적인 매력이나 활기 측면을 끌릴 수 있지만 두 사람의 양기 성향이 강해 갈등이 잦거나 주도권을 두고 충돌하는 경우가 있다.
이게 근데 그 이제 주도권 싸움 그 <laughs> 살짝 무리 싸움 아님? 살짝 짐승들 얘기 같냐? <laughs> 테토 쪽은 테토남 테토녀가 만났다? 그러면 테토가 더 강한 쪽이 한쪽을 에겐으로 만들어야지. 굴복시켜야지. 어? 그런 게 이제 또 맞돌이인 거 아니야? 이제 저항하고 굴복시키는 것. 그게 맞돌인데 그게. 이걸 모르네. 진 쪽이 암컷으로 변하는 거야. <laughs> 달팽이인 거지. 테토들끼리 싸워 가슴 쭉 펴 가슴 막 펼쳐가지고 싸우다가 막 어? 진 쪽이 암컷. 어제 이거는 읽어봤는데 공격성과 사냥 본능을 대체 어디서 채우시는 거예요? <laughs> 그 맞아, 상남자 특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야 이거 되게 위험하겠다 하는 거 보고서 재밌겠다 당장 해보자 하는 사람들이 이제 테토남이란 거지? 감정보다는 행동으로 표현하는 타입. 공감 능력은 낮은 편이나 필요한 순간에 시원하게 행동. 우리 아빠인데? 근데 우리 아빠는 막 우락부락한 스타일 아닌데 되게 우리 아빠 멸치라고 하면은 가슴 아파하니까는 선물이나 돈 등 실질적 보상? 치킨 사줘. 미안하면 맛있는 거 사줘. 이거 살짝 그 완전 그건데 그러면? 오빠는 항상 왜 그렇게 뭐가 나한테 무관심한 거야? 정말 너무해. 나 이제 갈 거야. 그러면 이제 잠깐 이 카드 줄게. 갖고 싶은 거 다 사. 뭘 벗어야! <laughs> 미쳤나? 아이. 에겐남. 감수성과 섬세함이 들어가나며 예민한 편이다. 자기 표현에 있어서 애매하거나 중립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오빠 오늘 뭐 SNS를 꾸미는데 익숙한 경우가 많으며 피드나 플리에 아 이게 읽으면 읽을수록 강지영 생각밖에 안 나네. 연애에서 수동적인 경향. 대시를 받는 쪽 편하다? 야 이러면 어떻게 연애하려고. 진짜 기가 막히게 잘생긴 거 아니면 이건 진짜 쉽지 않지 않아? 대시 받는 쪽은? 배가 아니에요. <laughs> 테토녀 읽어봅시다. 너네가 그러면은 듣고서 만나봐봐. 활발하고 적극적이며 도전적인 태도를 지님. 아, 그렇게 도전적이진 않은데. 요리가 어떻게 도전적인데! 뭔 도전이야! 도전은 뭔가 위험을 무릅쓰고 하는 것이 도전 아니냐고. 다소 단순한 사고로 구조를 가질 수 있으며 감정보다 상황을 빠르게 판단하는 경향. 나 눈치 잘 보자네. 하긴 근데 감정보다 감정이 앞섰으면은 이미 나 방송에서 창 많이 냈을 듯. 어떻게든 이제 근데 방송에서는 창은 나면 안 되잖아. 어떻게든 이제 온몸 비틀기 해가지고 이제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게 있어. 예전에 기싸움하는 거 밥 먹느라 못 알아챈 거 보면 눈치가 안 통하는 부분도 있다고? 아, 그 밥 먹을 땐 제외야. 밥 먹을 땐 나는 밥과 그냥 밥과 나밖에 없기 때문에 내 세상에 주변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는 거지 아무래도. <laughs> 아니, 내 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는데 얼른 먹어줘야지 뭐 주변 신경 쓸 겨를이 어딨어. 일단 밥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기분이 좋다는 거임. 주눅 들거나 기가 죽는 편은 아님. 기는 안 죽이지만 사람을 죽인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 기가 죽거나 주눅 들거나 하는 경우는 내가 남한테 피해를 줬구나 하는 걸 이제 느꼈을 때는 주눅 들어. 장열식당은 내가 최선을 다한 거라니까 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치를 끌어올려서! 새끼야! 기세나 존재감이 학창시절부터 마냥 낮지 않았던 경우가 많다. 쉬는 시간에 남자애들이랑 빗자루 칼싸움 했으면 성취나 커리어 중심적인 사고를 하는 경우도 있으며 연애보다는 일에 몰입하는 시기도 있음. 이거는 씨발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요. 연애에 몰입 좀 해보게 좀 <laughs> 이게 좀 그런 사례가 좀 있어야지 내가 이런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니 종교를 가져야 되나 이거. <laughs> 호감 있는 이성에게 먼저 대시하는 것이 어렵지 않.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야. 난 개찐따야. 아니 뭐 없었을 것 같진 않고 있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성에 대한 관심이 적을 때는 커리어나 자기개발에 집중하는 경우도 많다. 비방 때 운동하고 게임해. 어젠 말이지 이 게임이 너무 재밌는 나머지 아침 8시에 잤어. 개꿀잼. 뭐야, 테토 테스트가 있네. 주변 사람의 스타일을 바꾸면 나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 예쁘면 따라하고 싶은데 굳이? 서운하면 말 안 하고 조용히 거리를 둔다. 응. <laughs> 결과 보러 가기. 테토녀다! <laughs> 테토녀 이상형 맞는 것 같기도? 뭐야, 오해와 진실. 테토남은 alpha male인가? 동일한 개념이 아니래요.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유사 과학이라서 그렇게 막 믿지 말란 얘기인 것 같음. 호르몬 수치와 관련이 있나? 뭐 그거 근데 호르몬 수치를 진짜로 재보고서 하는 건 아니니까 사실상 지금은 그냥 놀리는 용도지.
그치, 테토녀라고 해서 진짜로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나서 포스가 면도하는 건 아닐 거 아냐.
그렇지, 그건 아니지 아무래도.
그거지. 뭐 유행인 거지. 요즘에는 상남자 상여자 이렇게 안 하고 이제 테토남 테토녀 뭐 에겐남 에겐녀 이걸로 바뀐 거야. 이걸로 이제 컨텐츠 한번 해야겠다. 재밌겠는데? 테토남 테토녀 소개팅? 아니 근데 막상 봤는데 테토남이 아니면 어떡해. 내 주변 테토남 찾기 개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남봉. 아 남봉은 살짝 테토 맞아. 테토를 넘어서 미친놈임. 진짜 SNL에서 그런 거 있거든? 컨텐츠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막 테토녀 테토남 이거 하는데 막 남봉 오빠한테 오빠 나 요즘 살쪘어 그러면은 이뽀야 그렇게 처먹으면 그렇게 안 찌는 게 이상하고 <laughs> 남봉을 기준으로 두자면 테토 너무 너무 어렵다. 내 주변에 에겐남 찾아보라고 하면 일단 강지영. 지영이는 그런 말 못할 것 같아. 김돌복, 남봉, 핑맨, 뭐 너블 이런 애들은 내가 너네 막 에겐이다 이러고 놀렸잖아? 네 얼굴 태토 이미 박았을 텐데 지영이는 그런 것도 못한다는 거임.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